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달고나를 한번 성공해 보겠습니다. 자, 달고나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와. 여기 있는 틀에 한 개씩 다, 맞, 다 맞춰주면 됩니다. 다 안 맞춰도 됩니다. 자, 이거. 오, 세모 나이스! 그, 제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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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 완료!
완료.
여기 설마. 당신이 한번 해볼래요?
음, 난 못해.
어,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?
부서졌나요?
<laughs> 이빨로 하면 그냥 바로 부서지네? 진짜 맛있다. 음!
맛있나요?
음. 아, 근데 목말라.
목마르죠? 그럴 줄 알고 제가 물을 가져왔어요.
응. 오.
그리고 손을 한번 닦아주세요. 음. 까줄까요?
응. 야, 별 장난해? 근데 별은 진짜 너무, 어, 아, 여기구나. 어쩐지.
이거 좀 잡아줄래? 잘 안 까진다.
뭐.
응, 됐다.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. 저도 좀 앉을게요.
네. 야, 맛있다.
응.
자, 본격적으로 별. 아, 별은 좀 너무한 거 아닌가? 말. 오! 오! 조금씩 가겠습니다. 오케이! 오! 오! 네. 한 개! 오! 오! 우와!
와, 성공! 별 어려운데 어떻게 했나요?
짜잔!
와, 세모도 하고요. 엄청 잘하네요.
그 다음은, 어, 제가 우산을 고를까요, 제가?
우산은 어려워서 못할 텐데요.
저, 어, 이거 우산이다. 오!
이 뿌리가 제일 어렵죠. 이거 이렇게 뚫어주면.
음, 쓰레기통에 좀 넣을게요.
아! 야! 아! 짜잔! 어.
자, 이렇게 실패가 되었습니다. 이거 먹겠습니다.
네. 먹어요. 내 우산! 별이 한 개 더 있네. 자, 무슨 모양인지 기억을 하고 해야 돼요. 뭐야, 이거 틀이 다 보이잖아. 에이, 뭐야, 이거. 그냥 이걸로 새로운 모양 좀 해야죠. 응. 응. 별.
음, 성공.
역시 별은 이빨로 안 되겠어? 별도 한번 이빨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코 좀 풀어주세요. 코가, 코가 좀, 바람이 부니까 코가 나왔네요.
어?
자, 코 흥.
어.
세게 흥. 그렇죠. 닦고.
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. 어. 아니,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. 맞춰볼래, 엄마?
음.
응. 뭐?
세모 한번 해볼게요.
자자. 준비 시작. 손가락 하는 게 더 나을걸?
예, 손이 없어서 한 개 휴대폰 들고 있어서요. 합격?
응. 우와!